공연을, 제 공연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하트 보내기를 하는데요. 여러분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자, <laughs> 오늘 봉화, 송이, 한약우 축제가 최고다 하시면 손머리 위로 하트! 자, 그러면 인심 좋고 살기 좋은 봉화군이 최고다 하시면 손머리 위로 하트! 자, 그러면요, 저희 서로 옆 사람 보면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한 번 더 손머리 위로 하트! 자, 여러분 반대를 안 보시면 또 서운해하세요. 그쵸? 그래서 이번에는 반대쪽 보면서 한 번 더 손머리 위로 하트! 자, 보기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제가 하트를 못 받았는데요. 오늘 저를 티비가 아닌 실물로 처음 보니까 티비보다 실물이 조금 더 이쁘다고 생각하시면 한 번 더 손머리로 하트! 감사합니다. 저도 박현국 군수님과 우리 모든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열시구 다연팬님들 사랑합니다. 네, 여러분 제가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어요. 아쉬우시죠? 그러면 앵콜을 외쳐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<laughs> 네, 여러분 이어서 다음 곡은 장날이 좋다라는 곡을 준비했는데 이 곡은 여러분들이 좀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. 함께 불러주실 건가요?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장날이 좋다 좋아 장날이 좋다. 이게 아리랑하고 음이 똑같아요, 여러분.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. 장날이 좋다 좋아 장날이 좋다. 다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시작! 어머, 이쪽은 하시는데 여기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한 번 더 여러분 소리가 좀 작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시작! 장날이. 좋습니다. 여러분 간주와 후주 때 민요 부르듯이 함께 불러주세요. 다음 곡 장날이 좋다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